나플이야, 쟤 나플수.
저는 2대2이요.
UA 갔을 때 지종 너무 좀 있었는데.
빡세다.
킹받.
위치 잘 알려줘라. 쇼진 돌면 말해. 스나만 따주면 되지. 다운. 잠깐만, 격자 다운. 잠깐만.
위에 패스. 위에 P30. 쇼스로 나와? 30이야?
그래?
다시 들어갔나?
꺼야겠다. 얘 좋아하겠다, 그지? 다운이야. 얘 좋아한다. 서로 교환다 한다.
나이스.
얘네 이렇게 해줘야 돼. 불킹 꼽을 때. 이렇게 봐야 돼. 칼 checking? 다운. 안 돼.
근데 왜 살짝, 오, 이걸 땄어?
끌어치기였어? 실각 보고 있다니. 와, 길게 나오네.
아, 위에 벌써 PTSD 더 오는데? 하나 쓰나 내렸어.
아, 나
트러블. 아, 트러블로 갈 수도 있다.
슈도.
뭐 하나 빠졌고.
얘네 아직 패스 안 왔지? 나플들. 듣고 있나?
패스는 바로 말해줄게.
오케이. 깔려나? 잠깐만. 격자 짤. 백샷으로 자르고.
나이스.
나이스.
야, 들어갈게.
재미야 10개? 나이스. 댐? 나이스. 근데 안 가는 게 나아.
아직.
아니, 나플 그냥 긁히면 끝.
패스!
흩어져, 흩어져.
쇼딘, 쇼딘. 쇼딘 컷.
포 안 깔게. 아까 컷이라 했으니까.
아, 패스, 패스. 아, 정말.
인 교환하는 거 아니야, 얘네?
어. 어디야?
안 보여.
내 피가 30밖에 없어.
30이라고?
아니, 내가 피가 30.
쟤 피 몇인데, 지존?
아, 난 한 대도 못 박았어.
어.
개굴 아니었니?
이게 왜 이렇게 족같다.
그니까.
방금 너네들이 앉아있어야 돼.
응. 아니, 우리가 쇼진한 건 아닌데, 그냥 썰렸어.
아, 이거 어떻게 봐. 재미 10개. 짤.
아.
모른다. 재미는 나플 잘랐어. 얘 가다가 쇼다네. 격자 짤.
너?
됐지? 아무것도 안 올리는 게 나아. 이거 진짜.
들어가자. 오케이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올리려면 같이 올려야 돼.
안 나가도 돼, 안 나가도 돼. 안 나가지 말자.
어, 대기.
지연정점 P78.
오케이. 아, 이러면 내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면 한 방에.
그니까 이거 대기해야 돼.
나온다.
안 간다. 가지 말지. 나이스. 어디야? 잘해? 나이스.
근데, 막 그렇게 잘한 것 같지 않은데?
반응 잘 쏴?
쏴도. 막 그렇게 못 쏴.
그건 아닌가? 어.
70% 치고는 못 쏘는데?
진짜?
그러면은 나 개 썰려 나가야 되잖아.
나 이번 전면 오픈? 이폭짜리 본다? 나 전면 연주 알겠다. 이폭 보고.
폭 빠졌어.
오케이. 하나?
어, 폭 하나 빠졌어.
오케이.
하나 칼폭이었잖아.
응, 칼폭이야, 칼폭.
근데 칼폭 안 맞을 너네.
맞았어.
<clears throat> 오케이. 폭 뺐어.
씨발, 살려줘, 나 또.
커니폭 갔어. 커니폭. 기다려봐. 전면 째줄게.
그럼 쟤네 폭 다 빼.
안 나올 것 같아.
어, 살았다. <laughs>
시간 다 쓴다.
P45.
격자 짤. 나이스.
뭐야, 쉬운데?
좋아.
슈퍼 다리가 이렇게 못한다고? 나머지가 병신이라 그런가?
그니까 밀리지. 쉬 싶어야지, 나팔.
와, 몰래 깠네. 컨사이퍼. 얘네 지른다. 패스 가져, 바로 가져.
나 패스 할게. 아, 안 된다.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빨리 일라 따자. 이번 라운드 무조건 따자. 아, 칼폭 빼.
대기? 안 나갔지?
칼폭이 헤드 맞추기 쉽네.
칼폭 보고, 그 감으로 계속 던져봐야 돼. 칼폭 두 개 빠졌어.
얘 폭 두 개 뺐나?
응, 지금까지.
오케이.
아, 야, 패스 필. 패스, 패스. 필이야. 아, 좋겠다. 어떻게 안 되나?
쇼진 있어? 쇼진 생각해.
쇼딩 있대, 쇼딩. 아, 아까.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따야 되는데, 이제.
더 빡세졌네, 이제.
밖에
지점 폭 맞았다. 얘 폭 간 줄 알겠다.
쇼딩 필. 꼴등 필.
격자 째고 있을게. 폭 갔다. 잘못 눌렀다. 왼벽. 나이스.
나이스. 패스.
나이스. 나이스 스나.
나이스.
짤.
Revenge shot. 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아, 나이스. 아, 위에 하나 뺄라.
격자 잘랐어. 격자 계속 하네. 투스나 들 텐데. 나 막으려면? 3날에 얘 따야 돼, 우리가. 진짜 밀렸어. 바로 나오는 거 조심. 쇼바 바로. 큰폭 안 맞았지? 전면 먹었다. 3mm.
칼폭.
3mm 자를게. 짤. 꺼져. 씨발, 3mm 야, 못 딸 줄 알았지.
나 패스한다.
패스하고 내가 폭 갈게.
근데
아, 나 이걸 못 땄어.
어딘데?
계속 컨디야, 하나 컨디야?
누가? 지존?
아니야. 아, 지존, 지존이야, 지존. 지존 컨디. 뭐야.
슛누기 아래? 아, 내가 쏜 거야.
나이스.
패스 내가 돌릴게. 나온다, 나온다. 쇼딘 안에 있어, 안에 통에.
응.
너 쓰리깡만 봐. 나이스.
나이스!
Mission clear. Red team
내가
좋았다, 와.
win.
가뒀지. 쇼딘 안에 있길래. 돌아야지, 얘가. 내가 자르지. 1라만 더. 1라만 따면 이긴다. 쇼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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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봐봐, 제발 제발 제발. 얼른 올까? 아, 안 오네. 컨디 스나 피해. 째고 있을게. 오케이. 짤. 안 되지.
나이스.
스나까지 주워 먹었다. 내가 잘라줄게. 스나 먹었어. 나이스 컨디야.
나 이겼다. 나 이거
잘라줘? 컨디야, 컨디 안에 갇혔어. 3mm 아예 나올 생각 안 해.
와봐. 이거 와봐.
아, 진짜야.
슛으로 와봐. 올라가서 바로 서해.
폭 있으면 까도 돼.
아, 앉아줘, 앉아줘.
뺐다, 중컨.
나이스.
앉아줘, 앉아줘.
앉아줘.
한디.
어디야? 안에?
어,
Bomb has been planted.
설해? 설해? 나쁘지 않아? 다운. 아, 설 먹었다, 감사합니다, 형님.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Good. Nice.
아, 이거지.
설, 이거지, 바로. 나 째고 있었어. 끌어치기. 패스 안에 들어간 거 컨디.
끝났나?
컨사이 아니고 컨디로.
아, 하나만 더 따면,
오르막
다 따여도 이길 것 같은데?
꼴찌 났어, 난.
어, 그래? 몰랐네. 자, 컨디 스나. 얘네 나올 거야. 오는 거 먹어야 돼, 이제. 괜찮아.
아, 나.
안 질러도 돼, 진짜. 안 질러도 되는데 왜 이렇게 질를까, 우리 팀?
또 버렸어. 이거, 슛목이 하나 있어.
3mm, 3mm. 너 그렇게 봐. Nice.
Mission clear.
어, 네.
Red team win.
Nice. Good good. 이거 못 이겨. 오라 따도 저 얘네. 설 먹혔으니까.
아.
아, 세네, 한 마리. 기존. 투스나다. 숏 나오는 거 조심, 내가 볼게. 아니다.
짤. 3mm, 3mm. 잘라줘, 3mm 잘라줘. 잘랄 때 됐다.
아, 아.
미안, 아.
설대, 설대.
나이스. 나스 스나. 얘 컨디 좋아한다, 진짜.
또 없지.
나올 생각 안 해. 얘 컨디 진짜 좋아해. 컨디가 계속 있어요, 쟤. 방금 지금 쇼딘포 갔어, 쟤.
슛, 딱 붙어봐. 저거야.
폭 뺐어, 없어, 이제. 컨디 좋아해, 쟤. 컨디.
저거.
그렇게 째고 있는 거 봐봐. 왼쪽 나, 오른쪽 나올 거야. 다시. 왼쪽, 왼쪽. 째고 있을 거야. 오른쪽으로 가봐. 그렇지.
나이스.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맞지? 나이스.
아, 나 화장실, 화장실.
이거 끝나고. 그리고 내가 빼고 그 다음에 화장실. 수스나 자르자. 짤. 컨디 간 거 중건 짤. 옮긴 거, 옮긴 거, 옮긴 거 컷. 짤. 노갑 짤.
나 칼로 빤다.
칼빵.
아, 뭐야.
안 나와. 없어.
뭔데?
Mission clear.
얘 일문이든가 어디 숨어있는 거 아니냐?
Red team win.
마지막에?
Easy.
나이스. 나왔나?
나 나왔어.
오케이.
나 나왔어.
화장실.
오케이. 잘 갔다가 부지런하게. 오케이, 오케이.